제가 세나만 한 결과 지금 템트리도 몇 가지 써보고 정리를 하자면 동부주 나쁘진 않은데 그냥 기발이 제일 좋은 것 같고 원딜로 착취되면 좀 라인전이 약한 것 같아. 원래 라인전을 무난하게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착취를 아까 들어봤는데 착취는 서폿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서폿 세나가. 왜냐면 원딜 세나는 살짝 기민한 발놀림으로 이제 미니언도 먹으면서 상대방 kiting을 좀 해야 되는데 좀 별로 같아요. 기발이 제일 심플하게 좋은 것 같고 동부주 나쁘진 않은데 그냥 기발이 제일 좋은 것 같고, 나 좀 계속 느낀 건데 밴을 할 거면 무조건 레오나 밴 아니면 이즈리얼. 그러니까 왜 이즈리얼이 힘든 건 아닌데 이즈리얼이 스택을 안 줘. 세나 자체가 싸워야 스택이 쌓이는데 이즈는 잘 안 줘, 거리를. 근데 레오나는 들러붙어서 너무 빡세. 그래서 둘 중 하나 밴하면 될 것 같아요. 뭐 저 티어에서는 제라스나 럭스가 귀찮으실 거고 고tier에서 원딜은 루시안 정도. 루시안도 밴하셨는데 고tier에서. 그러니까 룬은 계속 들어보니까 뒤에다가 여기 뭐야 쾌속 접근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계속 라인전을 해봤는데 원래 Q평으로 좀 뜯어야 되거든요. 왜, 왜 쾌속 접근이 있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림. 근데 세나의 핵심을 좀 더 알려드릴게요. 왜 세나로 쾌속 접근을 들어야 되냐면 쾌속 접근이 상대방이 느려지면 내가 이속 빨라지잖아요. Q를 묻혔을 때 이속이 사백이십일까지 잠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 정도로 올라가가지고 라인전에서 뭐 상대방을 이렇게 맞추고 앞으로 달려가서 이렇게 스택 뜯는 거, 이것 때문에 무조건 들어야 되는 것 같고, 왜 신발을 제가 보면요 거의 신발 좀 중요하게 많이 사긴 했는데 이게 신속신이 만약에 첫집 타이밍에 서포터가 아까처럼 판테온 노틸러스처럼 끌었을 때 세나랑 맛있는 조합이 있거든요. 뭐 초가스 뭐 이렇게 있잖아, 알리스타. 이럴 때는 톱날 단검을 사도 되는데 무조건 초반에 그런 거 아니면 신발부터 사는 게 좋은 게 세나가 어차피 스택으로 세지거든요. 막 템으로 세진다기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요 스택을 뜯을 때마다 이제 적응, 이거 공격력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안개 하나당 영 점 칠오의 공격력을 얻기 때문에 얘는 그냥 완전 스택으로 살아. 그래가지고 초반에 그냥 진짜 신발로 스택 뜯는 게 이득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좀 많이 안에서는 설명 못했는데 좀 집중하느라 세나는 이제 W 풀이 돼요. 그래서 중요할 때 W 풀 써가지고 호응해도 되고, 근데 W가 이제 속박이 이제 이 점 이오 초에 엄청 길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맞추냐 안 맞추냐에 따라 다름. 또 한 명만 속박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이렇게 이런 애들 다 속박돼가지고 W가 막타를 치면 이렇게 바로 속박이 돼요, 주변이. 이것도 좀 아셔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이 스킬을 쓰면요 상대방이 원 안에 들어와야 날 타겟팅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근데 예를 들어서 논타겟 스킬은 맞아. 근데 우리 팀이 여기 안에 있다. 안 보여.
같이 원 안에 있으면 저의 형상은 보이거든요. 근데 우리 팀의 형상은 안 보여. 근데 이렇게 나가면 보여, 우리 팀이. 예를 들어서 우리 팀이 이렇게 나갔어. 근데 우리 팀도 형상만 보여. 때리진 못해. 또 가까이 가야 때릴 수 있는 걸로 알아, 내가 알기로는. 이렇게 형상만 또 유령처럼 보여. 심지어 이게 상대방 입장에서 유령처럼 보이기 때문에 누군지 모르긴 해. 궁극기도 궁 쓰면서 옮길 수 있습니다. 플래시로 중요한 순간에. 궁극기 위치가 바뀌진 않지만, 근데 궁극기는 이제 무제한 거리예요. 그냥 어디든 다 맞으니까. 근데 가운데 맞아야 데미지를 입는다. 가운데 안 맞으면 데미지를 안 입어요. 제가 아까 중요할 때 와드에다가 Q 쓰고 이렇게 평타 쳤잖아요. 이 ward Q도 진짜 중요해요. 와드에 이제 이렇게 Q가 되고 미니언에도 Q가 됩니다. 당연히 상대방한테 되고 우리 팀한테도 Q가 되니까 뭐 센스 있게 맞춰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좀 정리하자면 룬은 기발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물론 아이템은 뭐 계속 계속 발전을 하겠지만 더 좋은 걸로, 일단은 요우무 자체가 세나한테 너무 잘 맞는 것 같고요. 그림자검을 가봤는데 막 그렇게 맛있는 것 같진 않아요. 요우무 자체가 너무 세나의 그 이동 속도의 kiting에 너무 관여를 많이 함. 그 다음에 이 코어에 이제 상대방 무는 거 많은 밤끝 아니면 기회 가고 삼 코어에 연사포 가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삼 코어까지는 고정인데 아까는 제가 첫 템에 연운을 샀어요. 왜 연운을 샀냐면요, 이제 크산테가 있으니까 아 이거 무조건 후반 가서 크산테 잡으려면 마나문에라는 게 있어야겠구나. 왜냐면 마나문에가 후반 용도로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간에 연사포를 스킵하고 요우무 간 다음에 밤끝 사고 양날도끼를 가요. 그 다음 마나문에 이렇게 갔는데 상황에 맞게 가주시면 돼. 삼 코어부터는 만약에 탱 많으면 그럼 도미닉보다 양날도끼가 좋나요 이러는데, 만약에 나 혼자 원에이디면 도미닉이 나을 것 같거든요. 필멸자나. 근데 이 판은 보시면 탈론이랑 탈론이랑 저랑 에이디가 있으니까 양날도끼를 갔어요. 판테온도 있고 양날도끼를 가면 이제 상대방 반각돼서 우리 팀 에이디도 딜 넣기 좋으니까. 제가 핵심을 정확하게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스택 쌓는 거랑 상대방이랑 맞다이를 심하게 까지 말자. 왜냐면 적당하게 까는 게 좋아. 좀 상대방 긁어먹는 느낌으로 게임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스택 쌓는 법도 아시겠지만 당연히 평타 두 대에 스택이 쌓이고요. 일 스택 스킬이랑 평타 맞추시면 당연히 스택 쌓입니다. 그다음 이런 오브젝트 같은 거 먹을 때 무조건 스택 쌓여요. 아시겠죠? 이런 거 먹을 때, 정글몹 먹을 때 무조건 옆에 있으면 스택 나오니까 깜빡하지 마시고, 오브젝트도 나오니까 센스 있게 계속 수급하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세나 하기 편할 것 같아요. 포지션 같은 경우도 그냥 앞라인만 쳐주시면 돼가지고 그 정도만 아시면 좀 하기 편할 것 같아요. 끌어 끌면 진짜 좋아.
산 자, 죽은 자.
잡진 못해. 근데 방어막이 있어서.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이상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고통이 닥쳐서야 고개를 들.
아, 좀 아쉬운 게 느려짐 걸렸을 때 이속이 빨라지면 좋은데 다재다능을 버리고 쾌적 접근이면 한 일 스택씩은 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운명은 작당을
제압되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려움은 흐름을 따라온 난 모두를 구할 거야. 산적
제압되었습니다.
날 세나의 신이라 불러줘. 세나의 아버지가 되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즘 메타에 쓰기 괜찮은데?
내 총 근처에서 있으라.
내가 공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적을
어시 들어오는 거 맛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자신을 찾지.
학살 중입니다.
세나는 이렇게 와드를 박아서 Q를 쓸 줄 알아야 돼. 와드에 Q가 되기 때문에. 세나는 이 평타 칠 때마다 Q쿨이 일 초씩 감소되는 걸 좀 인지하면 좋아요.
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평타를 많이 쳐야 돼. 이게 저 티어에서 옛날에 피드백 하는데 아니 우리 팀 세나는 왜 이렇게 평타를 많이 쳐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근데 세나는 이제 평타를 쳐야 쿨이 감소가 돼가지고. 유체화로 바꾸고, 유체화 되면 또 포지션이 좋아져서.
아, 이거는 좀 상상도 못했다. 아, 이건 좀 방심했다. 와, 이거 다이애나 달라붙는 거 장난 없네 이거. 자이라 꽃에다가 W를 날려서 속박을 바로 걸고 카이팅 할라 했는데 이게 세나가 달라붙는 거 약해가지고. 와, 방금은 조금 내가 너무 간과했네 다이애나를. 세나 궁 날린다고 막 데미지 입지 않아요? 가운데 맞아야 데미지 입어요. 대충 날리면 그냥 방어막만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 있긴 한데 유치약 킵시다. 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밑에 공 좀 봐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봉풀주 세나는 내가 만든 건데 요번에 봉풀주 버프 먹었고 내 생각에 봉풀주가 세나가 쓰면 은근 쓸 때 많은 것 같아서 나는 그냥 핵심적으로 만약에 요즘 유충 메타에서 위에 영향력 끼쳐주고 싶으면 또 세나는 내 생각에 라인전만 하는 것보다 위에다 영향력 한 번씩 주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조금 더 스택도 빨리 쌓이고 그 다음에 라인 텔로 복귀하는 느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열정검 사면 여기서 다재다능 십 스택, 다재다능으로 또 공격력 십 플러스 해주고 이제 탈진 들어서 상대방 좀 달라붙으면 탈진 써주고 더 좋은 것들도 있을 거예요.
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세나가 진짜 세. 세나가 그냥 계속 무한으로 세져가지고.
반가워, 파트너. 짓밟아.
아, 샤코 개세네. 너 죽었다.
퍼스트 블러드.
총집 따윈 필요 없.
판테는 확실히 일 렙보다는 이 렙이 세긴 하다.
서부 개척지는 예측하기가
이 판 뭔가 마나문에 가서 후반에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활력이 넘치는 바람에 살아 돌아왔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옥으로 간 지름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옥 후회한다. 어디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부도 많이 변했네. 주소가 얼마나 남았는지 한번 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말을 열심히 정신 나갔어? 진행 달려! 심판을 받아라.
치, 샤코하는 꼬라지.
없다니까. 가자, 센! 대단한 과학을 위한 대단한 친구.
아, 이 새끼 모르네. 세나 많이 안 만나봤구나. 숨겨서 가니까 이걸 당해줘.
난 무모한 사랑에 빠졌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상이 마땅히 그래야 하는 땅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한 대 잘못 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면죄를 받아낼 수는 없지만 넌 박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할 일이 많지만 살아 돌아왔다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글로 가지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센스.
더블
<laughs> 방금 살론한테 힐이 세 개가 들어왔다.
아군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실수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어떤 지옥도 더 끔찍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탓할 생각은 하지 마. 이런 말도 안 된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긴 아직 지옥문이 열렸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괴물을 사냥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괴물을 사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라고 어서. 내가 면죄를 받아낼 순 있지만 면죄는 강제 받아내는 거야. 잠깐 있어. 지쳐주고 싶지 않아. 천국에 힘들 거야.
아, 용 먹힌 게 아쉽다. 저 용 중요한 용인데.
내 뛰어난 두 손으로 이 서부를 구하라.
제압되었습니다.
내 과업이 끝나기 전에 어서 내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어떤 지옥도 끔찍한 지옥을 안 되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긴 아주 지옥.
Quadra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에 뭐가 오든 천국은 아닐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국일 수도 있어. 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너 내 인류의 명제는 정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 느려지는 용 버프 좀 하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말이 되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서부 기착지는 예측하기 어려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선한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느려지는 용 개빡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씨발 지는 줄 알았네. 와, 그냥 이겨야 되는 판. 오우, 쉣! 지는 줄 알았어요.